그런데 박스 제작을 하기 전에 어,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과연 지금 박스를 꼭 제작해야 될까? 좀 이런 의문을 한번 가져보세요. 자, 제가 MOQ 말씀드렸죠. MOQ, MOQ. 엠오큐가 이제 낯선 분도 계시고 한편으로는 엠오큐가 그 몇 개냐고 이제 묻는, 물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중요한 것은 이제 담기는 제품의 그 사이즈, 무게, 그리고 이제 패키지 박스의 용도에 맞는 박스 형태를 이제 선택을 하는 그런 일인데요. 예산 계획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진행 중에 이제 패키지 박스 제작이 중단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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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쓰맨입니다. 전에 박스 제작의 전체 과정을 안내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중에서 어, 초보자를 위한 박스 제작 기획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에 어떤 공식과 정답이 있는 건 아니죠. 박스 기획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획은 어, 출발 지점에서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과정을 결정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출발도 목적도 상황마다 다를 수가 있으니까 정해진 답은 없겠죠. 하지만 참조할 만한 팁과 힌트는 존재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전해드린 내용에서 박스 제작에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부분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박스 제작을 하기 전에 어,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과연 지금 박스를 꼭 제작해야 될까? 좀 이런 의문을 한번 가져보세요. 제작하지 않아도 제작한 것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있고, 특히 처음에 제작할 때는 비용과 시간도 많이 발생이 되고 잘 모르기 때문에 수고스러움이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작해야 될 이유가 확실할 때 제작을 하는 편이 좋겠죠. 물론 맞춤형으로 제작을 하면 당연히 좋은 점들이 많이 있지만 무조건 좋지, 좋은 점만 있지 않다는 것을 좀 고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패키지 박스를 제작하지 않고 기성품으로 비슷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어, 조금 후에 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제작하면서 기본적으로 체크해야 될 부분이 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뭐 네 가지, 다섯 가지, 뭐 열 가지도 있을 수 있지만 어, 저는 우선 간단하게 세 가지를 선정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목적, 그 이유입니다. 왜, 무엇을 위해서 이 패키지 박스를 만드는 것인지 정말 이제 중요한 부분이죠. 한번 시간을 두고 천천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 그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제가 이제 패키지 박스를 만들어 볼까요? 라는 그 슬라이드와 그 제목으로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참조를 해보세요. 두 번째는 예산입니다. 초보자의 경우에는 특히 예산에 대해 확실한 설정이 없어서 시행착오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총 예산, 뭐 패키지별 개당 단가 설정, 그리고 판매 상품을 담는 경우 제품 판매가를 고려한 비용 분석 등을 그 명확하고 계획적으로 해야 됩니다.
예산 계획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진행 중에 이제 패키지 박스 제작이 중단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세 번째는 수량입니다. 보통 초기에 제작하는 패키지 박스는 일반적인 그 엠오큐보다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필요한 수량은 이제 수백 개 정도인데 MOQ 문제나 이제 개별 단가의 비용 효율 문제로 필요 수량보다 더 많이 제작하는 경우가 꽤 많죠. 실제로 더 많이 제작해도 사실 비용 차이가 큰 편도 아닌 경우도 많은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많이 제작을 하면 비용 손실뿐만 아니라 차지하는 공간과 나중에 처분하는 문제까지 발생하기 때문에 약간 여유 있는 정도로 제작 수량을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제가 MOQ 말씀드렸죠. MOQ, MOQ. 엠오큐가 이제 낯선 분도 계시고 한편으로는 엠오큐가 그 몇 개냐고 이제 묻는, 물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번 엠오큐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엠오큐는 그 minimum order quantity죠. 이 앞글자를 따서 엠오큐인데 다시 말하면 이제 최소 주문 수량입니다. 사실 엠오큐가 뭐 특별하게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제조 공장마다 그리고 이제 박스 공장마다 다를 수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한 오백 개에서 천 개 정도, 요 정도가 엠오큐라고 합니다. 이제 훨씬 적은 수량 한 열 개도 만들 수가 있지만 이게 단가가 당연히 올라가고요. 이게 기본 공정 세팅 비용이 이제 발생을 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박스 제조 공정은 이제 장비를 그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준비가 필요하고 또 여기에 따른 이제 작업 시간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각 제작 공정에 대한 기본 비용이 발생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열 개를 만들거나 뭐 천 개를 만들거나 뭐 투입되는 그런 자원이 큰 차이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박스 공장 입장에서는 적은 수량을 제작하면 비싸다는 소리만 듣고 이제 수익은 수익대로 없으니까 MOQ 설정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 박스를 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앞에 제가 설명드렸던 세 번째 체크 사항에서 말씀드린 대로 공장과 잘 소통해서 필요한 수량만 제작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소량 제작을 하시는 경우에는 개별 단가를 낮추기 위해 기본적인 인쇄, 톰슨, 접착 요 정도의 최소한 작업으로 박스를 제작하시는 편이 비용 효율적으로 박스를 제조하실 수 있는 그런 노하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사항에도 불구하고 이유가 있어서 이제 박스를 제작을 하기로 했다면 가장 그 선행되어야 할 기초 정보는 박스에 담을 제품 사이즈와 무게입니다. 박스도 담기는 제품과 용도에 따라서 다양한 형식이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살펴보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맛뚜껑 단상자라고 돼 있죠. 이제 요게 이제 가장 흔하게 보실 수 있는 뚜껑이 위아래로 마주 달린, 그래서, 그래서 맛뚜껑 다, 단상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들고 다니거나 뭐 선물을 줄 때 어, 주기 좋은 뭐 그 손잡이형, 뭐 가방형 이런 형태 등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는 그 여러분들이 가장 뭐 자주 보시는 택배 박스죠. 이런 택배 박스 같은 저 기본이 되는 박스가 있고, 요 택배 박스, 기본적인 택배 박스 스타일을 A형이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 이제 명칭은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어, 가볍게 이제 참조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담기는 제품의 그 사이즈, 무게, 그리고 이제 패키지 박스의 용도에 맞는 박스 형태를 이제 선택을 하는 그런 일인데요. 어, 박스의 종류와 형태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자세하게 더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박스 제작의 그 기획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자, 초보자를 위한 그 세 가지 방법을 한번 이렇게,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패키지 박스를 제작할 때 크게 이제 세 가지 방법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완전히 새롭게 개발을 하는 방식입니다. 물론 이제 이 경우에는 충분한 자원과 시간이 확보가 되면, 어, 그러면 시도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 생각보다 시행착오와 그 실패를 많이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돈과 시간이 많을 때 좀 시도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기존 박스를 참조하되 일부 부분을, 부분만, 아, 변경하는 겁니다. 어, 새로 개발하는 것보다는 적은 시간과 자원이 투입되지만 이것도 의외로 예상보다 쉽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것은 이제 초보자분들에게는 이제 기존 박스를 참조해서 그 사이즈만 변경하고, 뭐 그래도 이제 그래픽 디자인 같은 그 인쇄나 박 등을 바꿀 수가 있겠죠. 요 방식을 제가 초보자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가지 방법을 좀 더 자세하게 각각 알아볼까요? 완전히 새로운 박스를 개발하는 경우입니다. 이상적으로는 완전히 새로운 박스를 개발하면 좋겠죠. 새롭게 박스의 구조를 설계하고 재질과 형태, 그리고 이제 후가공과 인쇄 뭐 이런 것들, 모든 방식을 기존과 다르게 혹은 기존에는 보기 어려운 스타일로 적용을 하는 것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방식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제조의 영역은 경험의 영역이기 때문에 실행을 해봐야 확실한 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능한지 아닌지, 그리고 좋은지 나쁜지. 그런데 새롭게 개발하고 적용하는 방식은 기존에 해봤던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시도를 해서 실행을 해봐야 제대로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시행착오가 여러 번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해야 할 이유가 있다면 새롭게 개발해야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뚜렷한 이유가 없으면 하지 않는 게 좋겠죠. 한편으로는 완전히 새로, 새로운 그 개발은 비용이 높더라도 실력이 검증된 공장과 패키지 에이전시에서 하는 것이 오히려 돈과 시간을 아끼는 길입니다. 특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작 기간이 좀 여유로울 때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존 박스를 참조하고 일부 구조를 변경하거나 부분 개발을 하는 것입니다. 이 방식도 역시 일정이 너무 급하지 않은 뭐 그런 경우에만 어, 진행하시길 추천드리고요. 보통 패키지 박스 제조를 진행하실 때 패키지 박스만 만들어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이제 초기 창업이나 브랜딩을 이제 시작하신 지 얼마 되지 않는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뭐 진행이 되고 있을 경우가 많죠. 그리고 또 시간과 돈에 쫓기는 경우가 상당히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그 차별화와 뭐 브랜딩 전략에 뚜렷한 목표가 있을 경우에는 충분히 시도를 해볼 만한 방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개발하는 부분이 생각보다 또 오래 걸리거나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대안을 마련해 주시면 좋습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A가 진행이 안 되더라도 B로 안전하게 간다고 이 미리 준비를 좀 해두는 거죠. 특히 아무리 부분 개발을 하더라도 바꾸는 부분이 많아지면 새롭게 개발하는 상황이나 다를 바가 없으니까 포인트가 될 중요한 부분 한두 가지 정도만 바꾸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기존 박스를 참조해서 사이즈만 바꾸고 그래픽 디자인 인쇄만 새롭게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어, 초보자분들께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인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기존에 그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박스 중에서 괜찮다고 생각하는 어, 일반적인 박스를 고르고 또 내 제품에 맞게 가로, 세로, 높이 이 사이즈만 변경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래픽 디자인, 즉 인쇄만 바꾸면 됩니다. 어, 종이도 이제 특별한 걸 사용하기보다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종이 중에서 제품 컨셉과 잘 어울리는 걸 고르면 되겠죠. 간단한 과정이지만 그렇더라도 이제 온라인으로 뭐 이미지만 보고 박스를 고르거나 선택을 하지 마시고 꼭 실제로 실물 샘플을 확인해서 어, 그래서 선택하고 어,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획 단계 이후, 즉 디자인과 종이 선택까지 마치고 나면 이후 과정은 실질적으로 공장이나 박스 제작 에이전시에서 어, 진행을 합니다. 즉 여러분들께서는 더 이상 할 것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박스 설계의 경우에도 박스 컨셉만 잡히면 실질적인 세부 설계는 목형업체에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박스 공장마다 이미 협업하는 목형업체가 정해져 있는데요. 초보자가 그래서 목형업체까지 방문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겠죠. 그리고 세부 설계를 마치고 칼선이 만들어지면 이 칼선을 바탕으로 종이를 잘라서 샘플을 만듭니다. 대체로 박스 구조와 상품이 맞는지 정도 확인을 하시면 되지만, 만약 이제 인쇄가 된 느낌까지 확인을 제대로 하고 싶다면 종이에 디지털 인쇄를 실제 그 박스에 박스와 같이 어, 똑같이 어, 제대로 한 다음에 샘플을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나중에 제가 다른 강의에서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 기획부터 샘플 제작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패키지 박스 제작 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예산이 충분하다면 패키지 디자인 업체에 맡기는 것이 좋습니다. 박스 제조 공장은 그 디자인 전문이 아닌 경우가 많고, 디자인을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만드는 패키지의 디자인 요소가 중요하고 또 한 번에 전체 과정을 처리를 해야 된다면 패키지 디자인 업체에게 한 번에 맡기면 됩니다. 이럴 경우에 이제 디자인 업체에서 패키지 제작 과정을 진행하는 비용도 좀 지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더 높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전문가가 전체 과정을 조율하기 때문에 가장 확실하고 안전하며 패키지 박스가 잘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실패 가능성이 적어서 어, 어떻게 보면 오히려 비용과 시간이 좀 절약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패키지 박스 디자인과 이 제조가 좀 특수한 영역이기 때문에 어, 모든 그 디자인 회사가 패키지 박스 디자인 경험이 많지 않을 수 있어서 그 부분은 좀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최소한의 비용으로 제작을 해야 된다면 어, 회사보다는 이제 디자인 비용이 좀 저렴할 가능성이 높은 이제 개인 뭐 디자이너나 프리랜서 디자이너한테 이제 패키지 디자인을 맡기고, 박스 제조는 적합한 박스 공장을 찾아서 어, 별도로 맡길 수도 있겠죠. 이, 이럴 때 이제 내가 이제 원하는 그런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디자이너와 공장이 참조할 수 있는 실물 박스 샘플과 종이 샘플, 그리고 이제 참조할 이미지들을 이렇게 뭐 캡처라던가 이렇게 저장해서 모아두었다가 전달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이 같은 경우는 뭐 코팅을 예를 들어서 한, 했다면 코팅한 것까지 꼭 그 실물로 느낌을 확인하셔야 아, 내가 원하는 것을 그대로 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공장이나 뭐 비닐 패키지 공장 같은 곳들, 그 웬만한 공장들도 어, 로고하고 뭐 간단한 글자 배치 정도는 이제 무료로 해줄 수가 있으니까 한번 문의를 해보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박스 제작 비용을 최소화하려면 이제 디자인을 하시는 경우에는 공장에서 칼선을 받아서 디자이너한테 전달하고, 그럼 이제 그 디자이너가 칼선에 그래픽 디자인을 올려주겠죠. 그러면 이제 그 파일을 받아서 박스 공장에 전달하는 그런 중간 조율과 소통을 직접 하시면 어, 비교적 좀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어, 박스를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비용을 절감을 하길 원하신다면 로고와 같은 이제 간단한 이미지를 뭐 직접 제작해서 이제 공장에 전달하면 됩니다. 혹은 뭐 주변에 이제 디자인 툴에 좀 익숙한 지인한테 도움을 받아서 어, 공장에서 받은 칼선에다가 그래픽 디자인을 직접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 그리고 박스 공장에 전달하면 그럼 디자인, 디자인 비용은 이제 발생하지 않을 테니까 그만큼 또, 어, 비용이 절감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비용을 더 줄인다. 뭐 그런 경우에는 어, 인쇄하고 박이나 톰슨 뭐 요런 부분만 진행을 하고 코팅과 접착도 하지 않으면 됩니다. 이제 접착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물론 이제 직접 박스를 접어서 만들어야 하는 부분이 좀 늘어나겠지만 어차피 소량 제작이니까 여러분들 이제 뭐 충분히 직접 적으시, 접으실 수 있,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최소한의 공정으로 진행을 하더라도 연출 방식에 따라서 충분히 감각적이고 고급스러운 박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도 제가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가끔 처음 박스를 제작하시는 분들이나 디자이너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칼선에 딱 맞춰서 이 배경, 이게 주로 이제 배다라고 말을 하죠. 배경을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톰슨 장비 특성상 이 마닐라 쪽 톰슨 장비는 한 일 밀리미터 정도, 그 골판지 쪽 톰슨 장비들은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이제 인쇄가 틀어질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디자인 자체를 조금 틀어지더라도 티가 덜 나는 방향으로 작업하는 편이 좀 안전하겠죠. 뚜렷한 이유가 없으면. 그 다음에 이제 배경을 넣을 때는 칼선 바깥으로 한 삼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는 더 확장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제 엄밀하게 따지면 여기 요 부분은 필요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량 인쇄를 하는 경우에는 이런 것도 잉크 낭비가 되니까 그냥 칼선 바깥으로 한 요렇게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삥 요렇게 둘르면 되겠지만, 어차피 여러분들 이제 소량 제작을 하시니까 소량 제작을 하는 경우에는 뭐 크게 잉크, 잉크가 낭비되는 부분도 없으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다 덮으셔도 좋습니다. 더 안전하겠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박스 제작하면서 이제 비닐이나 부직포 같은 다른 패키지 부자재가 필요하신 경우가 많이 있겠죠. 그리고 되도록 거기에다가 또 인쇄를 또 하고 싶으실 수가 있잖아요. 우선 이제 비닐류의 패키지를 제작을 하려면, 제대로 제작하려면 기본 제작 수량이 MOQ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거의 뭐 몇만 단위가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 방산시장이나 그 온라인 업체에서 기성품 사이즈의 그 비닐이라도, 어, 소량이라도 실크스크린 인쇄 같은 작업을 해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한번 찾아서 문의를 해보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부직포도 비슷하게 기성품의 실크스크린 작업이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크스크린도 기본 작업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것도 좀 부담이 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라면 뭐 스티커를 제작해서 붙이거나 stamping 같은 걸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있는 그런 무지보다는 브랜딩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까지 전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맞춤형 택배 박스 제작 과정을 좀 정리를 해볼까요? 일단 처음에 제작할 때는 필요한 만큼만 혹은 이제 최소 수량만 제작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파손되지 않도록 그 완충제 등을 넣을 수 있는 박스 사이즈를 잘 설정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실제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이, 어, 좋습니다. 그리고 박스 공장에 제품의 무게와 종류를 전달하고 박스 사이즈와 골판지 두께를 이렇게 추천을 받으셔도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인쇄할 내용이나 그래픽 디자인을 전달해서 칼선의 디자인이 올려진 확정된 도면을 받고 요걸 이제 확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원하는 어떤 뭐 생, 색깔이 있다면, 그러니까 컬러가 있다면 컬러 넘버나, 어, 샘플을 공장에 전달하시는 편이, 어, 보다 확실합니다. 끝으로 이제 납품 일정과 배송 방식과 뭐 이런 정보들을 확인하는 걸 좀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전에, 어, 나중에 이제 박스를 입고해서 받았을 때 보관할 충분한 공간을 또 확보를 해둬야겠죠. 그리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꼭 박스 제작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온라인으로 열 개 정도 단위로 소량 구매를 쉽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기성품을 그렇게 구매를 해서 이제 택배로 이동할 때 그 제품 파손을 좀, 어, 이루어지지 않도록 뭐 그런 사이즈와 뭐 완충재 넣을 공간을 확보해서 테스트를 해보면 되겠죠. 게다가 이제 기성품 박스는 쉽게 구매해서 하루 이틀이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이것보다도 빠르게 박스를 구매하거나 테스트를 해보고 싶으신 경우에는 우체국에서 내가 원하는 이제 박스하고 비슷한 사이즈의 박스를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가까운 우체국에 가면 박스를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사이즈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기성품 박스에는 인쇄를 할 수가 없지만 스티커나 이렇게 스탬핑을 활용하거나 좀 띠지를 제작해서 사용하면 훨씬 더, 어, 저렴하고 쉽게 그 맞춤형 박스 같은 연출이 가능합니다. 한편으로는 이제 완충재로는 부족할 경우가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박스 안에 넣을 때 막 흔들리거나 이러면 안 되면, 하지만 또 기성품 박스를 구매해서도 그게 가능한데 그 안에 넣는 인서트나 간지만 또 따로 이렇게 제작하거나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성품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뭐 적재 공간도 따로 많이 필요하지 않은 네, 그런 장점이 있겠죠. 요렇게 기성품 박스에 띠지를 요렇게 뭐 둘러볼 수 있고 스티커를, 어, 붙일 수도 있고, 요렇게 안에 이렇게, 어, 간지나 인서트 같은 걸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것들이, 어, 판매하는 것들도 있어요. 거기 사이즈를 맞추실 수가 있겠죠. 뭐 운이 좋으면. 그럼 한번 전체적으로 그 맞춤형 제작과 기성품을 구매했을 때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제 맞춤형 주문 제작은 아무래도 이제 MOQ가 있고 최소 이제 수백 개 정도는 제작해야 되는 경우가 많지만 원하는 대로 제작이 가능하고, 기성품은 소량 구매가 가능한 대신에 기존에 만들어진 대로 그 사용을 해야겠죠. 맞춤형은 인쇄가 되지만 제작하는데 보통 시간이 십 일 이상, 어, 열흘 이상 걸리고 또 옵션에 따라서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물론, 어, 브랜딩에 당연히 도움은 되지만 또 적재 공간도 많이 필요하고 대량으로 제작하지 않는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오히려 개별 단가도 높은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비용과 시간 측면에서 여러 가지로 기성품 사용이, 어, 편리하고 좋으니까, 어, 제품 판매가 어느 정도 활성화되거나 뚜렷한 목적이 없다면 기성품 박스를, 어, 최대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박스에 대해서 발상의 전환을 해보는 Think Outside the Box인데요. 이제 패키지 박스를 제작하실 때 이제 판매용인지 그러니까 이벤트용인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만약 판매용이라면 경제성과 합리적 단가 설정이 필수적이지만 이벤트용이라면 비용이 문제라기보다는 확실한 마케팅과 브랜딩이 목적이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용 효율성은 크게 고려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주객전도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비용이 우선일 때와 효과가 우선일 때의 상황을 구분해서 처음부터 기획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한 가지 더, 제가 참 많이 경험했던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어떻게 보면 사실 브랜드를 초기에 그 런칭하거나 제품을 초기에 출시할 때는 오히려 패키지 박스 비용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초기에 소량을 제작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패키지 박스 개별 단가가 초기에 높아지겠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초기 물량이 아니라 앞으로 판매량을 늘리고 비즈니스를 활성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간단히 이야기해서 앞으로 진행할 사업이 이제 그 어떻게 좀 잘 성공하느냐가 중요하지, 처음에 패키지 비용에 투자를 많이 하더라도 제품 판매를 이제 활성화할 수가 있다면 그 방향으로 진행하시는 것도 좋은 방향입니다. 패키지는 상품의 부분일 수도 있지만 마케팅과 이제 브랜딩의 영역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품 판매 수량이 늘어나면서 얼마든지 패키지 비용은 비용 절감을 하고 효율적으로 제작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여기까지 초보자를 위한 박스 제작 기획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번에 담지 못한 부분들이 충분히 있을 텐데요. 그리고 좀 덜 자세하게 다룬, 러프하게 좀 다른 그런 부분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은 이후 강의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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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감사합니다.